안녕하세요. 오늘은 대한민국 산업 발전에 중추적인 역할을 해온 남동공단 공장 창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남동공단은 인천광역시에 위치한 대규모 산업단지입니다. 이곳에는 다양한 업종의 공장들이 모여 있으며 이 공장들의 효율적인 운영을 위해 필수적인 시설이 바로 공장 창고입니다. 공장 창고는 제품 생산에 필요한 원자재, 부품, 완제품 등을 보관하는 중요한 공간입니다. 남동공단 공장 창고는 각 공장의 특성과 필요에 맞춰 다양한 규모와 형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공장 창고는 다음과 같은 기능을 수행합니다. 자재 보관 생산에 필요한 원자재와 부품을 안전하게 보관합니다. 재고 관리 시스템을 통해 적정 재고를 유지하고 자재의 손실과 낭비를 최소화합니다. 제품 보관 생산된 완제품을 출하대기 상태로 보관합니다. 제품의 품질을 유지하고 주문에 신속하게 대응하기 위해 적절한 보관 환경을 제공합니다. 물류 관리 입고, 보관, 출고 등 물류 과정을 효율적으로 관리합니다. 지게차, 컨베이어 벨트 등 자동화된 설비를 통해 물류 처리 속도를 높이고 작업자의 안전을 확보합니다. 남동공단 공장 창고는 단순한 보관 공간을 넘어 효율적인 생산 및 물류 시스템을 구축하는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최신 기술을 도입하여 창고 운영의 효율성을 높이고 스마트 팩토리 구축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남동공단 공장 창고에 대한 더 자세한 정보는 관련 웹사이트나 자료를 참고하시면 더욱 풍부한 내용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